자, 사십오 번 문제입니다. 사십오 번, 음, 화, 화작에서 오답률 일 위예요. 이게 왜 일 위일까? 이게 왜 일 위일까? 이상하게 일 위가 된 그런 문항입니다. 자, 보기는 초고 보완에서 추가로 수집한 자료래요. 자료 활용 방안 얘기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일단은 이런 것들은 자료가 가지고 있는 특징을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설문조사 자료인데 왜 참여하지 않았어요? 했더니 기회가 없었어요. 관심이 없었어요. 정보가 없어요. 그래서 참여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참여할 수 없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 정보가 제시해 주는 건 왜 참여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원인을 밝히고 대응 방안을 마련할 때 이제 얘네들을 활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죠? 음. 그 다음에 이제 참여한 활동들을 보면 분리배출, 에너지 절약, 지역 환경 개선 활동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했네. 주로 이런 내용들을 많이 했고 뭐 캠페인이나 교육 활동, 기업 제품 사용이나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비중이 좀 낮은 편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주로 어떤 활동에 학생들이 많이 참여하는지 걔네들을 활성화하는 것도 되고 좀 부족한 활동들은 뭐가 있는지 개선 방안을 마련할 때 얘네들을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신문기사예요. 신문기사는 현황을 보여주는 데 쓰거나 아니면 주장에 대한 근거 자료를 쓸 때 쓸 수 있어요. 한번 보죠. 청소년 기후변화 대응 세미나가 열렸어요. 참여자들은 기존 교육이 기후변화에 관심을 갖도록 만들었으나 청소년들의 실천적 대응을 이끌어내기는 한계가 있다고 지적하면서 청소년들도 적극 참여하고 실천함의 효용을 체감할 수 있도록 학교 사회의 실천 연계형 교육으로 전환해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 이건 뭐야? 교육이 왜 중요한지에 대한 근거 자료를 쓸 수 있겠다. 기조. 됐습니까? 왜 세미나에서 이제 전문가들이 그런 얘기 한 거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인터뷰 자료입니다. 인터뷰 자료도 이제 전문가 인터뷰면 주장에 대한 근거 자료. 그다음에 전문가 인터뷰 자료가 아니라 일반인 인터뷰 자료면 현재 상황, 인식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잖아요. 자, 생태환경연구소니까 역시 전문가 자료니까 근거 자료를 쓸 수 있겠다. 현재 각국가 온실가스 감축을 시행하고 있는데 설정한 목표 감축을 하더라도 이천이십 년에 출생한 세계 각국의 아이들은 평생 동안 오십 년 전에 태어난 세대에 비해서 일곱 배 수준의 폭염을 겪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아, 요거는 근거 자료로 쓰인다? 그렇지. 심각성에 대한 근거 자료로 쓸 수 있지만 이게 얼마만큼 심각한지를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어떤 근거? 이런 것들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음. 따라서 이렇게 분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요 관련해서 이제 문제인데 선택지문 일 번 보세요. 기역 다시 일을 활용했어요. 이거는 이제 왜 학생들이 어, 못 참여하는지, 참여하지 못하는 이유, 왜 참여를 안 하는지에 대한 원인 분석에 대한 거거든요. 청소년들이 대응 방안에 무관심하거나 관련 정보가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방안을 실천하도 효과가 없다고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이유로 이 문단에서 구체화하겠대. 이거 자체가 지금 본문 내용과 관련이 없는 거잖아요. 그죠? 방안을 실천했을 때 효과가 없다고 청소년들이 생각하는 이유로 이 문단의 이 내용을 구체화하겠다라는 건데 이 자료가 제시하는 내용은 뭐냐면 참여하지 않은 거에 대한 거, 그다음에 주된 이유에 대한 거를 가지고 자료에서 활용해야 되거든요. 그럼 참여 기회가 없었고 별로 관심이 없다라는 게 주된 그 설문 결과에 활용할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뭐 방안을 실천했을 때 효과가 없다 이런 내용이 들어있긴 하지만 그죠? 참여한다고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아서라는 비중은 십사 퍼센트 소수 의견에 해당한다고 보기 때문에 여기서 사용하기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로 우리가 이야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제답은 일 번이고 아마도 이제 여기서는 자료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았을까. 그리고 자료에서의 이제 주된 정보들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좀 고려하는 게 좀 더 적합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